경상남도 선수들은 매년 소년체전이나 전국체전에서 상위권에 오를 만큼 못하는 운동이 없다는 말이 어울립니다. 레슬링이나 씨름, 역도와 탁구 등 효자 종목이 정말 많은데요. 여기에 복싱도 효자 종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김해에서 지난해 말 복싱 실업팀을 만들었습니다. 국가대표 복서를 꿈꾸는 우리 선수들의 열띤 훈련 현장을 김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연습이지만 실전처럼 링 위에서 한판 승부가 펼쳐집니다. 기합 소리는 체육관 가득 차고 선수들의 눈빛도 더욱 거세집니다. 새벽 6시부터 이어진 강도 높은 훈련에 지칠 법도 하지만 아랑곳 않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앳된 얼굴의 선수들. 지난해 말 야심차게 창단한 김해 남명산업개발 복싱팀입니다.
네 명의 선수들은 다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저 제자들입니다. 농도가 아주 좀 강한 훈련을 하더라도 참고 견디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명 복싱 천재라고 불리는 서민제 선수. 한국 복싱 사상 최초로 중학교 때 38kg급 우승을 시작해서 지난해 무려 10체급 석권이라는 대기록을 썼습니다. 경남체고를 졸업하고 실업팀에 입단하면서 올해부터 목표를 다시 세웠습니다.
등위가 없어가지고 이제는 말하면 꼴등이죠. 지금은 꼴등인데 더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목표가 있으니까 이제 더 올라가서 그 형들 다 꺾고 제가 1등 하는 게 그게 목표입니다.
복싱팀은 지난해 12월 만들어졌습니다. 오는 2024년 전국체전을 앞둔 김해시가 남명산업개발과 김해시체육회, 경상남도체육회와 함께 창단한 겁니다. 선수는 20살부터 24살까지 모두 20대 유망주입니다. 아낌없는 체육회의 지원, 탄탄한 코치진, 선수들의 성실함과 열정은 팀의 밑바탕입니다. 전국 30여 개 복싱 실업팀 가운데 비록 나이도 어리고 경험은 적지만 미래 가능성은 무한대입니다.
복싱의 정열을 불태워서 훌륭한 제자를 기르는 것이 제 인생 목표이기도 합니다.
국가대표가 돼서 아시안게임, 세계선수권, 올림픽 등에서 금메달을 따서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 더 열심히 계속 운동하겠습니다.
부모님께서 많이 좋아하시니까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복싱 열심히 해서 감독님처럼 좋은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경남 복싱의 큰 획을 긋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남명산업개발 복싱팀. 앞으로 이들의 금빛 꿈을 응원합니다. 헬로TV 뉴스 김수정입니다.